자, 넘어갑니다. 십오 번 인수형 칠 번 사례. 임금채권이 청구돼서 선순임차인이 배당이 불투명한 경우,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부족분은 인수가 된다. 자, 임금채권이 청구된다. 여러분 올 때는 대방동 아파트입니다. 대방동 십육에 일사구이칠을 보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여기 보면은 근로복지공단, 창원세무서 이런 게 있죠. 이런 게 있는데 모르고 낙찰받으면은 이제 골치 아프다. 그래서 배당표를 보면은 여기에, 어, 뒤 페이지 배당표를 보면은 근로복지공단 채무자 파산관재인에게 교부했다. 그래서 얼마? 사천사백을 줬다. 그럼 낙찰자 이거를 모르고 하면은 인수가 그만큼 더 늘어지는 겁니다. 그죠? 거기서 이제 일억 이천짜리 못 받는 거죠. 더 적게 받은 요거 때문에 적게 받으니까 더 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에 일사구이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런 거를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토지 이런 거 상관없어요. 토지 이것도 상관없는데 이제 주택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딱 보다가 어, 삼 차가 떨어지네 이러면서 이제 선순위가 배당 요구를, 어, 잘 하셨네. 삼월 삼십일에 그죠? 할까 말까 하다가 딱 그날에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받아가겠다 말이죠. 어, 근데 대항력이 있는 거고 못 받는 데서는 인수가 된다 말이죠. 자, 그래서 요 객관적으로 보면요. 보면은 이제, 어, 이날이 자기가 임차인 날이고 이천십육 년도 뭐 일이 막 들어와서 별 문제는 없어요. 요것만 보면 문제가 없어요. 자, 요것만 보면 안 되고 저는 요것도 봅니다. 문건 송달이에요. 그럼 지금은 이게 또 안 나와요. 뭐 땡땡땡 해갖고 잘 안 나오거든요. 난 이제 그때 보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 창원 세무서 나오죠. 근로복지공단 나오죠. 이 빠른 거죠, 이게. 이 더 빠르고요, 뒤에 빠른 거. 하여튼 두 개 다 임차인보다 빠른 겁니다. 두 개 다. 그럼 요런 거를 모르는데, 그 아까 근로복지공단 가지고 아까 사천백만 뛰어갔죠. 뛰어가기 때문에, 어, 자기가 인수 금액은, 인수 금액은 여기 우리 구독 옵션원의 예상 배당표 천삼백이 아니고, 이게 아니고, 여기에서 없는, 어, 여기서 없는, 어, 없는 아까 세무서가 나왔습니다. 세무서 배당표 진짜 배당표니까 어, 배당표에 사천, 아, 어, 근로복지공단 여기 있죠. 당연히 세무서는 없네요. 요게 사천사백. 그 다음에 요 성산구에서 재산세, 땅의세가 육만 삼천 원. 자, 이렇습니다. 그럼 요것 때문에 일억 이천짜리가 작게 받았으니까, 그러면 모자라는 한 오천팔백, 육천이백, 오천팔백 정도는 추가로 더 내야 된다. 그럼 옥션하고 틀리죠. 사실은 옥션하고 틀리죠. 그래서 옥션원이 이런 거를 이제 데이터가 들어오면 좋은데 지금 전국에서 경매 사이트가 안 들어옵니다. 왜냐 그럼 내용을 모르니까. 그죠? 어, 내용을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천삼백이 든다. 사실 아니고 천삼백이 얼마입니까? 오천팔백 막 그렇게 됐죠. 사천이백 때문에 됐습니다. 자, 요런 거를 이제 조심해야 되겠다. 자, 십육 번. 세무서 교부 청구에 조심하자. 그죠? 세무서. 압류일자가 아닌 숨어있는 법정기일에 조심해라. 특히 공매에서 어, 선순임차인이 백 퍼센트 배분받는 것 보이지만은 못 받을 경우는 인수가 된다. 자, 송파구 방이동, 송파구 방이동 많이 떨었죠? 일억 백에 떨었습니다. 떨었는데, 자, 뒤에 넘어갑니다. 뒤에, 뒤페이지 넘어갑니다. 뒤페이지 가보니까 삼억 오천인데 전입 확정이 빨라요. 빠른데 문제는, 어, 요 보면은 이제 별 표시해놨는데 송파 세무서 보세요. 송파 세무서가 이천십칠 년도 오월 이일에 법정기입니다. 오른쪽 금액 일억 천이에요. 금액이 크죠? 이천십칠 년 오월 이일이면은 우리 세입자 날짜보다도 날짜가 이천십팔 년 유월 달이니까 이 삼억 오천이 있는데 그보다 너무 빠르게 이천십칠 년도 법정기를 잡고 있으니까 일억 천이 빠르다. 그럼 빠르니까, 어, 낙찰을 받으면은 일억 백에 받으면은 써놨죠. 어, 일억 칠천사백 먼저 배분된 임차인은 무배당 된다. 자, 이거는 요거 낙찰 받으면은 세무서 가져가면 송파 세무서 가져가면 끝나는 겁니다. 그 송파 세무서도 그것도 배고파요. 육천만 더 배고파요. 자, 고픈데 십 원 한 장 여기 받아갈 게 없습니다. 임차인이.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삼억 오천짜리 임차인 요거는 완전 덮어 쓰는 겁니다. 그럼 일억 백에, 일억 백에 삼억 오천짜리 뭐 사억 오천오백이 되는 거죠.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잘 따지고 해야 되겠다. 그래서 공매가 예상 배당표가 없으니까 더 힘들기도 하고, 이제 공부를 조금 하면은 오히려 공매가 더 쉽습니다. 쉽고 더 싸게 받을 수 있고 그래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십칠 번. 사례 구. 선순임차인의 전입일자 확정일자보다 조세자금이 교부 청구된, 어, 납부 기한이 앞서고 금액이 거의다. 자, 이쪽, 이거, 이것도 제가 했습니다. 존경하는 원장님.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잠실의 오피스텔인데 이억 삼천팔백 낙찰 받았대요. 그 제가 보니까, 자, 뒷페이지 봤습니다. 뒷페이지. 뒷페이지를 보니까, 저기, 어, 세입자는 이억 이천에 이천십구 년도고, 압류 일자보다 빠르니까 선순위가 되는 거고, 법정기일, 자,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법정기일이 이천 년, 이천이십 년이 아니고 이천 년도, 이십 년, 이십이 년 전에 법정기일이 있습니다. 엄청 빠르죠, 그죠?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그래서 이 금액도 작, 작도 아니에요. 일억 삼천사백.
자, 요거는 일억 삼천삼백이기 때문에 낙찰이 되면은 여기서 일억 삼천삼백은 뭐 걔들 가격은 뻔합니다. 그죠? 그럼 결국은 일억 한 오천 뭐 오백 정도 가지고 배당할 건데, 여기 보면은 이억 이천짜리가 지금 배당받기는 틀렸습니다. 예. 어. 그러면은 어, 여기에 다시 워낙 이게 빠르기 때문에 금액이 일억 삼천삼백이죠. 요것만 해도 일억 삼천삼백이고, 그 다음에 이게 세무서가 강남, 어, 송파구죠. 송파구 구청, 다른 거는 볼 거 없어요. 강동, 어, 강동구, 송파구 강동구가 어, 송파구청이다. 송파구청만 따지면 됩니다. 당해시는 여기는 강남구청 이건 따지지 말고, 여기 있네. 송파구청 밑에 있네. 따져보니까 한 사십만 원, 이 정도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일억 삼천삼백이 결국은, 결국은 못 받습니다. 그죠? 일억 삼천 못 받으니까 낙찰약 받아갈 거는 한 일억, 한 일억 정도 받아가네. 일억, 일억 한 오백, 뭐 등등 한 일억은 받아가겠다. 그럼 일억은 받아가는데 여기서 이억 이천에서 일억은 받아가는데 마이너스 일억 이천 있죠? 그럼 이건 누가 책임지느냐? 여러분 책임져야 되죠. 그럼 이억 삼천팔백이나 잡아갖고 일억 이천 더해 비면은 뭐 삼억 한 오천팔백, 한 삼억 한 육천 되니까 이게 그만 십 퍼센트 포기가 났다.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은 포기했을 겁니다. 납부기 아니 세입자들은 빠른 미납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지만 써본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이 물건은 낙찰이 세 번 됐다가 지금 다 뻐그러진 겁니다. 또 놓으면 또 당한다고, 여러분들. 언제가 뭐 팔리느냐? 이제 시세가 뭐, 뭐 한 삼억, 한 사억쯤 돼야 뭐 그때는 이제 잔금 넣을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안 그러면은 낙찰가 낮추면 됩니다. 막 낙찰가를 한 일억 정도로 팍 낮춰버리면은 막 세무서, 여기 공단서, 국민건강 다 가져가더라도 일억이 되면은 일억이 돼도 이억 이천이니까 삼억 이천 대표네. 그것도 부담스럽다, 이죠. 그럼 낙찰가를 한 칠천 정도. 그러면은 어, 칠천하고 이억 이천 다 하면 그것도 이억 구천이 되네. 한 육천, 오천, 낙찰가 한 오천 정도 모르겠다. 오천 정도. 오천 정도 해가지고 내가 이억 이천을 물고 이러면은 뭐 되겠다, 답은. 그래서 계속 지금 오천 원 떨릴 때까지는 이렇게 어, 어, 계속 미납자가 속출할 겁니다. 공매에서. 자,